울진군 근남면 엑스포공원 왕피천하류에 나왔습니다. 지금 울진은 비가 그쳤고요. 하늘에 이제 파란색 불이 보이죠. 바람은 북쪽에서 불고 있습니다. 새바람이 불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어저께 북쪽으로 흐르던 민물이 지금 남쪽으로 이제 흘러가고 있습니다. 지금 요 모래턱이 이만큼 쌓여져 있습니다. 높은 파도로 인해서 지금 모래턱이 형성이 되어 있어 가지고 또랑물처럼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물이 저쪽으로 내려가니까요. 졸복이 이쪽에도 좀 있을 수가 있겠고요. 저쪽으로 졸복이 더 많을 것 같은데 지금 저쪽이 더 많을 것 같기도 하고 저쪽이 좀 많을 것 같습니다. 저기 화면 한가운데 저쪽에 이제 졸복이 좀 있어 보입니다. 날씨 엄청 춥습니다. 다시 겨울이 되돌아오는 것 같아요. 한 번만 딱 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졸복 한 마리 잡고 철수하겠습니다. 야, 기똥차게 돌아가네. 철수합니다.